홍콩에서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고 나면 엄청난 일이 벌어질 수 있다며 비트코인의 강세를 전망하는 상황들이 받쳐준 덕분인지 중국 관련 코인들이 최근 들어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안녕하세요. 8번 박프로입니다. 며칠 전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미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중국 코인들의 급등 종목 확인부터 들어갑니다. 출발! 중국 관련 코인들이 최근 들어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우리나라의 대표 거래소인 업비트에 상장된 중국 코인들만 보더라도 기업 전용 블록체인을 제공하며 우리나라와 홍콩의 자산을 둔 홍콩 관련 코인인 아르고는 이틀 전인 이번 주 목요일 아침부터 홍콩 ETF 승인 예정 소식과 함께 강세를 보여주었는데요. 바로 어제까지 하루 만에 30% 이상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중국의 블록체인 기업인 원체인이 출시한 multichain 플랫폼인 온톨로지도 이틀 전에 홍콩에서 비트코인 ETF가 승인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바로 다음 날까지 하루 만에 40% 넘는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중국의 블록체인 기업인 원체인이 출시한 multichain 플랫폼인 온톨로지도 이틀 전에 홍콩에서 비트코인 ETF가 승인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바로 다음 날까지 하루 만에 40%가 넘는 상승을 기록했는데요. 이에 온톨로지 플랫폼의 가스비 지불에 사용되는 온톨로지 가스도 홍콩 ETF 기사가 나온 저번 주 목요일부터 다음 날까지 가격이 65% 급등하게 되었는데요. 온톨로지를 출시한 중국의 블록체인 기업 원체인이 만들었으며 중국 최초의 암호화폐이자 중국의 이더리움이라는 타이틀을 가진 네오는 중국의 대형 자산운용사가 홍콩의 비트코인 ETF를 신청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이번 주 월요일부터 하루 만에 45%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네오의 가스비 지불을 위해 출시된 가스코인도 마찬가지로 이번 주 일요일에 중국 자산운용사가 비트코인 ETF를 신청했다는 기사가 나오고 네오의 뒤를 따라서 바로 다음날까지 강력한 상승을 봤습니다. 대형 중국계 글로벌 거래소 후오비의 실질적인 수장인 저스틴 선이 창시한 중국 관련 코인의 대표인 트론과 연관되어 있는 코인들 역시 단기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트론에 인수된 데이터 공유 플랫폼으로 현재 트론의 웹3 분야를 담당한 비트토렌토는 이틀 전에 홍콩에서 ETF 승인 예정 기사가 나왔을 때부터 바로 어제까지 가격이 20% 올랐고, 트론을 창시한 저스틴 선이 자신의 이름을 따서 만든 트론 기반의 탈중앙 금융 생태계 토큰인 저스트도 홍콩 ETF 관련 소식이 공유되고 있던 이번 주 목요일부터 하루 만에 35%라는 상승률을 달성했죠. 그리고 저스틴 선이 본인의 이름으로 만든 또 다른 트론 기반의 탈중앙 금융 토큰이자 업비트 BTC 마켓에 상장되어 있는 썬도 바로 어제 홍콩 ETF 관련 정보가 공유되면서 조금씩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더니 아침부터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업비트에 상장된 중국 코인들이 많이 급등했는데요.
이렇게 중국의 조금이라도 관련이 있을 경우 중국의 거의 대부분 강세를 경험했다고 할 수 있죠. 여기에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비트겟이나 바이낸스 해외 시장까지 합치게 되면 사실상 중국이 조금이라도 관련되어 있을 경우 거의 대부분 강세를 경험했다고 할 수 있죠. 이는 중국의 자본이 코인 생태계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건데요. 실제로 중국에서 코인 거래를 법으로 금지하기 전만 하더라도 중국은 전 세계 비트코인 거래량의 90%를 차지할 정도로 전체 코인 시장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으며 코인 거래가 금지된 다음에도 여전히 중국 세력이 코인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는 암호화폐 분석업체 메사리의 분석 결과가 나온 적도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코인 채굴까지 금지했는데도 불구하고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의 한 달 전체 거래량 중 20%에 달하는 123조 원 규모의 거래가 중국에서 발생하여 바이낸스를 이용하는 지역 중에 중국의 거래량 1위를 차지했죠. 이때 법적으로 코인 거래가 금지되었다면 중국 정부 소속 기관이나 금융사는 코인 투자에 나서기 어려울 것이고 개인 투자자가 대부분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중국이 전 세계 코인 거래량 중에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고 했으니 얼마나 중국에서 코인 투자에 대한 수요가 많은지 알 수 있는데요. 중국의 대형 운용사가 홍콩 정부의 비트코인 ETF를 신청했고 이달 15일에 홍콩 정부가 비트코인 ETF를 승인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으니 이에 따라 중국 세력이 코인 시장을 다시 움직일 날이 임박했다고 생각할 수 있죠. 게다가 얼마 전부터 중국에서는 코인 금지를 철회하고 수용할 것으로 예상되는 신호가 계속 나오고 있었는데요. 중국 정부가 나서서 코인 시장의 주요 메타 중 하나인 웹3 생태계 구축을 위한 계획을 발표했으며 시진핑 주석도 글로벌 경제에 블록체인이 미치는 영향력을 강조하면서 암호화폐 수용 가능성을 높여주었습니다. 또한 국가에서 운영하는 NFT 마켓플레이스를 출시했으며 블록체인 연구센터를 설치하여 50만 명의 블록체인 전문가를 양성하겠다는 목표를 내세운 데다 중국의 국영기업들이 홍콩에 진출해서 암호화폐 사업을 벌이려고 한다는 소식이 있기도 했죠. 그동안 암호화폐 관련 소식을 전혀 보도하지 않았던 중국의 공영방송에서 홍콩의 암호화폐 정책에 관한 내용을 주요 소식으로 다룬 적도 있는데요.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의 설립자인 자오 창펑은 역사적으로 중국의 보도가 있을 때마다 전반적인 코인 시장의 강세가 찾아왔다는 것을 근거로 중국 공영방송의 암호화폐 관련 보도를 상승장의 신호라고 해석했습니다. 특히 중국 공영방송에서 밈코인이 등장하여 투자자들의 시선을 사로잡기도 했는데요. 바로 도지코인의 열렬한 지지자면서 세계적인 부자인 일론 머스크가 키우는 애완견 플로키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밈코인 플로키의 홍보 배너가 중국 스포츠 공영방송에서 모습을 드러낸 것이죠. 덕분에 당시 플로키의 가격은 몇 분 만에 수십 프로 급등했으며 이를 토대로 미국 정부가 밈코인을 수용하는 것 아니냐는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중국의 대표적인 국영은행인 중국은행이 359억 원 규모의 이더리움 기반 증권 토큰을 발행했다는 기사가 나온 적도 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1조 원 넘는 자산과 24조 원 규모의 비트코인 ETF 상품을 운영하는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지난달 19일에 이더리움 기반 자산 토큰인 비드를 출시하고 일주일 만에 유입 자금이 400% 증가하여 1조 원을 돌파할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는 그 영향으로 실물자산 토큰 RWA 관련 코인들이 강력한 상승을 보여준 적이 있었죠. 업비트에 원화 상장되어 있으면서 다양한 자산의 증권형 토큰 형태로 지원한다는 목표를 가진 폴리매시가 블랙록의 자산 토큰화 펀드 출시 소식이 전해진 지난달 20일부터 일주일 만에 200% 급등했는데요. 실물자산 토큰 RWA는 현실 세계의 자산을 블록체인에 등록하여 토큰으로 만드는 것으로 블록체인과 암호화폐하고 접점을 지닐 수밖에 없습니다. 블랙록은 올해 3월 20일에 이더리움서 첫 토큰화 펀드를 출시했는데요. 중국 은행의 자산 토큰화 관련 소식은 작년 6월에 블랙록보다 몇 달 전에 나왔다는 것이죠. 이를 통해 중국 정부가 RWA 시장의 중요성을 미리 파악하고 진출하기 위해 준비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처럼 중국은행의 토큰 발행 소식도 중국 정부의 암호화폐 수용 가능성을 높여준다고 보입니다. 암호화폐 관련 산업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동시에 비트코인 ETF도 승인할 계획이라고 발표한 홍콩 정부의 정책 배후로 중국이 있다는 정황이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홍콩의 암호화폐 개방 정책을 본격적으로 시행하기 전부터 홍콩에서 열리는 암호화폐 행사에 중국 관료들이 참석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이죠. 중국의 국영은행의 홍콩 지사를 통해서 홍콩의 암호화폐 기업들을 대상으로 하는 은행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기사가 나온 적이 있었는데요. 얼마 뒤에 홍콩 정부가 현재 은행들의 암호화폐 기업의 계좌 개설을 거부하지 말고 진행하라며 촉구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는 홍콩 정부가 암호화폐 기업을 지원하기 위해 홍콩으로 진출하는 중국 은행들의 행보를 따라서 내린 조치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세계 최대의 코인거래소 바이낸스의 설립자 창펑차오와 트론의 창시자 저스틴 선은 중국의 홍콩을 암호화폐 개방 정책의 시험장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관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의 정황을 전부 따져봤을 때 중국 기관이 홍콩을 통해서 암호화폐 시장에 진출하는 동시에 중국 정부가 코인 거래를 허용할 확률이 높아진 상황이라고 보이죠. 코인 시장의 최대 호재로 꼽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이제 일주일도 남지 않은 상황인데요. 반감기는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시기를 의미하며 이는 비트코인의 공급량이 절반으로 줄어든다는 것이니 당연하게 가격 상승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반감기가 지날 때마다 비트코인의 가격은 1년 내내 급등하여 신고점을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중국 자본의 유입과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호재까지 겹치면서 역사상 최대의 코인 강세장이 찾아올 것으로 기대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반감기를 앞둔 비트코인과 연관되어 있거나 중국 정부가 지원하고 나서는 웹3라든지 중국의 국영은행인 중국은행이 진행한 자산 토큰이나 RWA 메타처럼 다른 분야에 진출한 코인이라면 더 큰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겠죠. 문제는 그런 코인들의 종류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많아서 도대체 무슨 코인을 골라야 할지 고민이 되실 텐데요. 그래서 여러분의 고민을 바로 해결해 드리기 위해 강세장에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잠재력을 지닌 추천드릴 코인 종목들 준비해놨으니 제 카톡방 들어오셔서 8번 입력해 주시면 급등할 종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